사무엘상 29장 1절부터 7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을 쳤더라. 블레셋 사람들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 지 여러 날 여러 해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주님의 비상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주일에 제 아내가 둘째를 아주 무사히 잘 출산했습니다. 성도들의 기도 덕분에 정말 제 아내와 제 아기가 잘 회복 중에 있습니다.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 출산 과정을 지켜보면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호르몬 샤워라는 현상이었습니다. 성도님들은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무엇이냐면 자연분만이 진행되면서 산모는 극심한 진통을 겪지만 그 고통이 절정에 달할 때 엔돌핀이라는 천연 진통제가 분비되어 산모의 통증을 진정시키고 다시 힘을 낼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진통하는 아내를 보고 정말 그렇더라고요.
아내가 진통과 휴식기를 계속 반복하면서 그 시간과 간격들이 점점 짧아지면서 저는 알겠더라고요. 아, 이제 출산이 임박했구나. 진통 중에는 제 아내가 말도 못할 정도로 너무나도 고통스러워하는데 그 고통의 시간, 그 진통이 멈춘 뒤 그 잠깐의 휴식기가 있는데 그때는 정말 신기하게 대화도 잘 되고 심지어 웃기도 하고 정말 제 아내와 많은 이야기를 또 했습니다. 제가 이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 해산의 고통 가운데 이 고통을 이겨내기 위해 새로운 생명을 탄생할 수 있도록 얼마나 인간을 놀랍게 창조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이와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인생 가운데 고난과 고통을 겪을 때가 참 많습니다. 왜 이런 시련이, 왜 이런 고난이 나에게 왔는지, 왜 이런 고통이 내가 꼭 겪어야 되는지 알 수도 없고 이해조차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여인이 해산할 때 엄청난 고통을 겪지만 강력한 엔도핀 그 호르몬으로 인해 그 해산을 감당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고난, 고통 그 속에서 감당할 수 있는 힘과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다윗이라는 인물입니다. 다윗은 엄청난 시련과 고통 가운데 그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늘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축복을 경험하였습니다. 이제 다윗은 그 사울 왕의 추격을 피해 블레셋이라는 바로 이스라엘과 대적인 그 나라에 피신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식솔과 용사들과 함께 블레셋의 한 나라인 가드라는 나라 아기스 왕에게 들어갔습니다.
가드는 블레셋의 5개 도시국가 중 하나로서 그곳에 신뢰를 얻은 다윗은 그 블레셋 선의 편에 서서 이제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투를 참여해야 되는 그 위기의 상황에 처했습니다. 블레셋 나라는 가드, 가사, 아스그롤, 아스돗, 에글론이라는 이 5개가 연합된 나라가 블레셋 나라라고 합니다. 사울의 지속적인 추격을 피해 다윗은 어쩔 수 없이 그 적군인 블레셋에 피신을 했습니다. 가드 지역의 왕인 아기스 왕 밑으로 들어가서 몇 해 동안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은 살고 있었습니다. 이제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투가 시작되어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전투에 참여하라는 요청을 받게 되었죠. 자신을 받아준 아기스 왕의 신뢰를 저버릴 수도, 또한 하나님 백성인 이스라엘을 대적할 수도 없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매우 곤란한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된 것입니다. 블레셋 진영과 이스라엘 진영 사이에 팽팽한 전운이 감도는 가운데 다윗과 600명의 용사들 가드왕 아기스 부대에 편입되어 함께 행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블레셋 연합군 한 왕이 가드 왕에게 물어보죠. 오늘 본문 말씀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3절 시작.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보며 저 히브리 사람들은 누구냐는 블레셋 지도자들의 말에 아기스 왕은 사울로부터 피해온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라고 말하며 그들에 대한 아주 신의를 아주 당당하게 보증하는 말이 나오죠. 계속해서 우리 4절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4절 시작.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러자 블레셋 지도자들과 다윗의 그 용사들이 블레셋 전투 가운데 뒤통수를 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당장 돌려보내라고 말하죠. 이 말을 들은 심각하게 고민에 빠진 아기스 왕에게 블레셋 다른 지도자들은 쐐기를 박으며 다윗의 참전을 강력하게 반대합니다. 고심 끝에 가드왕 아기스는 결국 다윗을 돌려보내기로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블레셋 지도자들의 강력한 반대와 결국 다윗의 군대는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투에서 제외되고 마는 것이죠. 하마터면 자신의 동족과 함께 싸울 뻔했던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다윗에게 회군하라는 명령하신 그 아기스의 왕의 그 말을 들고 얼마나 뛸 듯이 기뻐하며 주님께 감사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그런 속마음을 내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블레셋 지도자들의 의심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겉으로는 섭섭한 일인 양 행동함으로써 아기스로부터 신임을 유지할 수밖에 없었죠. 돌아가는 아기스의 왕의 명령에 다음날 아침 일찍 다윗은 자신의 용사들을 이끌고 본인들이 있었던 시글락 성읍으로 돌아갑니다. 예상치 못했던 블레셋 지도자들의 반대로 인해 다윗은 자신에게 처한 위기를 잘 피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보고 단순히 블레셋 지도자들의 결정으로 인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신 사건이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 지도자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시고 그 지도자들이 다윗의 참전을 반대하여 결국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전쟁을 참여하지 말라고 돌아가라고 명령하게 된 것이죠. 다윗은 이 명령에 순종하여 전쟁을 피할 수 있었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을 대적하는 그 죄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삶의 여정에서 다윗과 같은 시험과 딜레마에 마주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했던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그 힘을 허락하시고 또한 그 시험에 당할 쯤에는 또한 피할 길을 내서 우리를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고난, 고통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허락하지 아니하시며 또한 그 길 가운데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시는 분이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마치 산모가 진통이라는 그 고통 속에서 엔돌핀이 분비되는 것처럼, 그래서 그 고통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 필요한 은혜를, 필요한 힘을 공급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문제는 어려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정확하게 찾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급해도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먼저 찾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옳아 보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항상 확인하고 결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소아시아 지방에 복음을 전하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도 성령께서 막으셨다고 합니다. 선교하고 전도하는 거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일지 너무나도 당연한데 하나님께서 막으신다니. 그런데 알고 보면 하나님의 뜻은 소아시아가 아니라 그 복음을 들고 바다를 건너 유럽으로 건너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우리는 피할 길이라고 생각하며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거라 생각하는 오류에 범할 때가 많습니다. 선교하는 일도 선한 일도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다면 멈추게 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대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해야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길이 막히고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크고 더 놀라운 계획으로 이끄시는 과정일 줄 믿습니다. 제가 필그림교회 리모델링을 하면서 성전 곳곳에 하나님께서 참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것을 볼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참 리모델링하는 중에 소방업체가 와서 지금 이 필그림교회 리모델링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빠져 있다고, 이것이 정말 중요한데 왜 이걸 빨리 안 하냐고 이야기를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비상구 표시등이었습니다. 한 평짜리 그 조그마한 방에도 이 비상구 등을 설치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비상구 등은 전기로 작동되지만 혹여나 전기가 차단되고 누전이 일어나면 전기가 통하지 않을 때 그 비상구 등 안에 있는 내장된 배터리로 나가는 문을 표시할 수 있도록 늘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비상구 주변에 불이 켜져 있던 꺼져 있던 상관없이 그 비상구 등은 언제나 밝게 빛나면서 우리가 어려움이 닥쳤을 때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로 피해야 할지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피할 길이 누구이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유일하게 피해야 할 길의 방향을 알려주시는 분일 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밝든지 어두울든지 언제든 동일하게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할 수 없게 어려움이 당하고 또한 모든 사방의 우겨싸움 같이 길이 막히고 정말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꼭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그 비상구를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한 성도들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열어두신 이 피할 길을, 그 길이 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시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